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연구하거나 논문 쓸 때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안 쓰는 분 거의 없죠? 정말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가 생긴 셈인데요. 근데 이 강력한 힘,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요? 아시잖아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오늘은 바로 이 AI 시대에 꼭 알아야 할 연구윤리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보죠. 내 논문에 에이아이를 쓰는 거 대체 어디까지 괜찮은 걸까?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오늘 그 답을 저와 함께 명확하게 찾아가시죠. 에이아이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엄청나게 유능하긴 한데, 뭐랄까 아직 검증은 좀 덜 된 신입 연구조수라고요. 일은 기가 막히게 잘하지만 결국 모든 과정을 감독하고 최종 결과에 책임을 지는 건 바로 연구자인 여러분 자신이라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뭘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투명성과 책임성. 에이아이를 연구에 쓰신다면 이 두 가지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뭐랄까, 헌법 같은 겁니다.
첫 번째 규칙, 바로 투명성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논문이든 보고서든 에이아이를 썼다는 사실을 그냥 솔직하고 명확하게 밝히는 겁니다. 나 이거 쓸 때 AI 도움 좀 받았어요 하고요. 요즘엔 이게 그냥 권장사항이 아니라 웬만한 학술지나 기관에서는 아예 의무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윤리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첫째, 일단 썼다고 밝히세요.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둘째, 왜, 그리고 어떤 식으로 썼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야 독자들도 아, 이 연구가 이렇게 진행됐구나 하고 투명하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데요. 에이아이가 뭘 만들어내든 그 모든 결과물을 꼼꼼히 검토하고 최종 책임지는 건 누구다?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에이아이는 조수일 뿐 연구의 주인은 여러분이니까요.
좋아요. 원칙은 알겠는데 그럼 뭘 조심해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쓸 때 진짜 빠지기 쉬운 두 가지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표절과 데이터 유출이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피해야 내 연구의 진실성도 지키고 소중한 데이터도 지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절 문제 정말 심각하게 다뤄야 합니다. 허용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경계는 아주 명확해요. 에이아이가 준 아이디어를 참고해서 그걸 내 생각과 내 언어로 다시 쓰는 거. 이건 괜찮습니다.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에이아이가 생성한 문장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는다. 그 순간 바로 표절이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썼다고 해서 표절 검사 그냥 통과할 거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나요.
그래서 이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모든 내용과 결과의 최종 책임은 전적으로 연구자에게 있다. 이 원칙이야말로 여러분의 연구 독창성과 학문적 양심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보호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민감한 연구 데이터나 개인정보 같은 것들 혹시 그냥 외부 AI 툴에 입력하고 계신 건 아니죠? 그랬다간 데이터가 어디로 어떻게 흘러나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위험해요. 데이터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법을 지키는 건 연구자의 기본 의무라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럼 에이아이의 한계는 뭘까요? 그리고 왜 여전히 연구자의 역할이 중요할까요? 딱 이 한마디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도구가 있어도 위대한 생각 자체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사실 말이죠.
에이아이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데이터 편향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는 자기가 배운 데이터에 들어있는 편견을 그대로 흡수해서 심지어 더 크게 만들어서 뱉어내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부정확하고 왜곡되고 심지어는 불공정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연구자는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절대 맹신하면 안 되고, 아, 여기엔 편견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연구자의 진짜 역할이 드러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비판적으로 뜯어보고 그 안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오류나 왜곡을 귀신같이 찾아내는 것. 이게 바로 연구자의 일이죠. 연구의 핵심인 창의적인 분석과 깊은 통찰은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순 작업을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이지 여러분의 뇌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해 볼까요? AI 시대의 연구의 진실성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바로 쓰실 수 있는 최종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로 연구 시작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랑 같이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나 AI 썼다고 밝혔나? 둘째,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물 내가 전부 다 검증했나? 셋째, 모든 결과에 대한 최종 책임 내가 질 수 있나? 넷째, 혹시 표절 위험은 없나? 다섯째, 내 중요한 데이터는 안전하게 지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에이아이를 내 생각을 대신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일을 도와주는 도구로 잘 쓰고 있나? 이 여섯 가지 질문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래의 연구 현장에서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의 동료가 될까요? 아니면 영원한 도구로 남을까요? 인간의 지성과 인공지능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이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숙제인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